아, 오늘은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2B2 서버 생존기 2일차를 찍기 위해서 접속을 하고 있는데요. 11시 40분에 시작했는데 접속을 지금 4시 22분입니다. 접속이 됐구만. 과연 털렸을까? 오, 안 털렸다. 네, 오늘은 뭘 할 거... 털렸나? 아무튼 이렇게 됐는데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딱히 계획이 없습니다. 일단은 밥을 좀 먹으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저기 원래 상자가 있었나? 내가 또 양을 구해야 되는데. 뭐야, 에어포스. 예, 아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누군지 모르겠지만 잘 먹겠습니다. 누가 나한테 선물을 주고 갔네. 여기다가 둘 리가 없거든 사실. 누가 나한테 선물을 주고 갔네. 집에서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색깔 상자는 후렴가 쓸모없을. 에어포스 1 미쳤다. 이게 레전드. PVP kit pretty TNT. 정말 프리티 하는 거. 다음에 로켓. 겉날개 탈 때 필요하죠. 문제는 내가 그 양털이 없어. 이게 경험치병 가면은 야, 이사를 또 가자. 여기는 뭐 쓰실 분들 쓰십시오. 어차피 이렇게 됩니다. 뭐야 이거 시작한지 3분 만에 유튜브 각을 뽑아버렸잖아. 고통받던 게 다 없어진 기분. 일단 그럼 나가가지고 여행을 하자. 2만원까지 가야지 동물이 나온다니까 동물을 찾으러 가보자. 나 겉날개 쓰는 방법 모르는데? 오! 미쳤다. 야, 나 이런 거 처음 써봐. 겉날개. 쭉 가보자. 집 있는 거 좀 한 번씩 구경 좀 하고. 일본인인가봐. 방글라데시? 포축 하나 날렸다. 아, 왜 이래. <laughs> 구경하다 가면 구경 다니면서 하자. 이런 데가 있었구나. 다 털렸네. 어제 이거 정독하고 잤는데 스태시인가 이게? 이거 맞는 것 같다. 구매한 것 같은데 아무튼 내가 뭐 훔쳤으니까 뭐 나만 아니면 돼. 일단은 동물을 찾으러 가보자. 이 스폰 포인트를 해야 되니까. 아니, 내가 뉴비들 도와주려고 했는데 좀 템이 안정화된 다음에 도와주려고 했는데 슬슬 출발을 해야겠어. 아, 내가 겉날개를 안 꼈구나 <laughs> 지금. 아, 왠지 안 된다 했네. 가보자. 괴로워 보이니까 숨을 쉴 수 있게. 뭐 헨제가 그레테리아 뭐야? 아니 뭐 헨제가 그레테리아 뭐야 이거. 오로메딕. <laughs> 바닷속에 이렇게 놨네. 야! 아! 나는 동물이 나오는 곳을 찾겠어. 어? 이 징조는 여기에서 스켈레톤이 스폰 됐었다. 아, 여기도 저 깃발 있네. 저 깃발은 대체 뭐임? 오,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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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응? 아, 살아있는 구조물을 발견했어. 28년? 미래에서 왔나보다. 하우스래, 하우스. 와우. 야. 아이, 버그. 오, 뭐야. 주민마을이다. 와, 뭐야. 주민마을 처음 봐보는데.
주민이 없네 근데? 야, 영어를 몰라가지고. TY 나 이거 유튜버인가 보다. 이건 뭐야? 오, 야, 이거 그거다. 다음 주인이 왔을 때 어 뭐야 이거 하면서 그래 좀 좋아할 거 아니야.
어딘가 들어본 듯한 이 멜로디, 돌아 작은 기억들과 memories 날 담은 소파는 거의 too much. 기억할수록 난 되어만가 loser. 어딘가 들어본 듯한 이 멜로디, 돌아 작은 기억들과 memories 날 담은.